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천륜, 인륜은 어디에 짐승의 사회인가? 대한민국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게 되면은 정말 천륜, 하늘의 도리나 인간의 도리, 인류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짐승의 사회인가? 제가 이 출근하다가 보니까 길거리에서 한 칠십 대 어르신하고 이십 대 젊은이가 싸우고 있, 있어요. 근데 이십 대 젊은이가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욕을 하고 칠십 대 그 어르신하고 엉켜갖고 막 싸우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경찰은 에, 말리고 있고, 에, 이러한 모습을 봤는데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네, 어쩌다가 대한민국 사회가 이렇게 됐는가. 근데 그것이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 이렇게 계속 사건들이 터진다라는 것입니다. 담배 피우지 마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머니 뻘 사십 대를 무차별 폭행한 중학생들. 네, 그래서 이 제가 영상을 봤는데 그냥 사십 대 어머, 어머니 뻘 되는 사람을 이렇게 날라차기로 해서 쓰러뜨리고 또 발로 차고 조롱하고 막 이러면서 에, 마구 이렇게 폭행하는 이러한 모습을 봤어요. 이거 보면서 참 얼마나 이 사십 대 이 어머니 뻘 되시는 이분은 어떤 심정일까요? 이 사회가 과연 이런 사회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적어도 천륜과 인륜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정말 이거는 뭐 짐승보다 못한 거죠. 네, 짐승은 말이라도 못하죠. 예, 말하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양심의 뇌가 없는 소시오패스가 되는 거죠. 그래야 이 정치인들이 모범을 안 보이고 사기꾼 도둑놈으로 서 있고, 또 종교인들이 자기가 신이다, 응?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그냥 약탈해 가고 있고, 또 경제도 마찬가지죠. 경제, 언론, 교육 죄다 타락하니까 이 사회 전체가 타락의 길로 빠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이 이제는 어떻게 도저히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수업 중에 교사의 주먹 휘두른 중학생, 에, 교사의 고소를 당했다 이거죠. 네, 꾸중 들었다고 교사 폭행한 중학생, 고소당하자 맞고소 준비까지. 그러니까 학교가 이미 다 무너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에, 이 학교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입시제도를 폐지하고 모든 학위는 교육부 장관 명의로 줘서 이 대학 서열화를 없애지 않으면은 이거 완전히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지경까지 간 거죠. 네, 택시기사 갈비뼈 부러지도록 밟았다. 공포의 폭행승객 정체가, 어, 저도 이거 영상을 봤는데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네, 그런데 이 칠십 대 이 어르신이죠. 어르신을 사십 대 이, 이 젊은 사람이 예, 한 영화 제작에 참여한 인물인데 마구 패는 거죠. 마구. 예, 그래서 이렇게 갈비뼈가 부러지고 이런 일이 터지는 겁니다. 이게 참, 그러니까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천륜과 인륜이 없으면 이게 짐승의 사회지, 이게 모든 게 보면은 티비 틀면은 외모 지상주의에 빠져가지고 외모가 최고다, 외모, 어, 외모 해가지고 성형 뭐 이런 데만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응? 그리고 출세가 최고다. 비판 능력이 없고 그냥 줄 서면 되는 거예요. 줄 서고 아부 떨고. 그리고 학벌이 최고다. 인성은 어디 가고 그냥 계속해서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지방 소멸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말 사람 사는 사회가 아닌 거예요. 이런 사회는. 네. 황금 만능주의. 부모도 없어요. 자식도 없고 부모도 없고 그냥 황금이 최고다. 네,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 거죠. 참 가슴 아파요. 네. 돈 왜 안 주냐 하면서 아버지를 또 폭행한 사건. 아버지는 예, 처벌을 원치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동거하던 아버지를 발로 차고 폭언까지. 네, 참 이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이 또 엄마 멱살 잡고 아버지 뺨을 때리는 삼십 대 딸의 이야기. 네, 어린 딸 때려 죽이고 성폭행까지 한 이런 부모 이야기. 참 뭐 입에 담을 수 없는 이야기들이죠. 아동 앞에서 부모를 또 폭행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적어도 자녀들 앞에서 이렇게 부모를 폭행하면은 이게 상처를 받잖아요, 자식들이. 이게 뭐 그냥 짐승보다 못한 거죠. 아내와 별거 중에 미성년 딸을 성폭행한 아버지. 하, 이건 뭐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미성년자 두 딸 성폭행, 성추행한, 예, 아버지, 네, 징역 이십 년 받았고, 에이즈를 걸렸는데, 에이즈에 걸렸는데 여덟 살 딸을 성폭행한 이 아버지, 이런 사건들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천륜 인륜이 어디 갔냐라는 거죠, 도대체. 예, 짐승보다 못한 사회로 흘러가고 있는데 완전 빨리 교육혁명을 해야 됩니다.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래서 빨리 예, 교육부터 다시 바르게 세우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